안녕하세요. 아라로입니다. 오늘 마지막 영상인데요. 제가 커뮤니티에 9일 전에 유니온 오늘 대장주로 올라치는데 유니온머티리얼 오늘 갈지 안 갈지는 모르겠는데 위로 열려있다고 말을 했었어요. 현재 가격 2980원 그리고 2800원에 분할 매수 2분할 하시면은 위험해 보이지 않는다, 위로 열려있다 라고 말을 했었어요. 이날이에요. 여기서 바로 못 들어줬죠. 저는 약간 돌파 매매 관점에서 봤었는데 2980원이랑 2800원, 2800원까지는 안 왔어요. 그리고 1, 2, 3, 4, 5, 6 8일 만에 갔다. 여기 채널에 여기서 이렇게 와리가리 치면서 여기서 물량을 충족이 되니까 가는 거예요. 여기서 만약에 애들이 원하는 물량이 나오지 않았다면 여기서 한 번 더 이런 식으로 시간을 끌었을 거예요. 네, 그랬고요. 그리고 코스닥 아마 재수 안 좋으면 내일까지 조정이 나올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현대로템 추천했었잖아요. 좀 많이 올라갈 것 같다고. 한미 정상회담 4월 26일쯤이라고 들었거든요. 거기서 방산 쪽에 무슨 호재가 있는 것 같다. 저는 그런 것 같아요. 차트가 되게 이쁘거든요. 여기까지 내려올 수는 있어요. 여기까지. 25,950원 정도? 여기까지는 내려올 수가 있는데 간다. 이거 제 말 듣고 사신 분들 그냥 계속 홀딩 하세요. 소액으로 사시고 저의 종목을 통해서 일확천금을 바라시면 안 됩니다. 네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